안녕하세요. 스티치나입니다. 오늘의 사연은 마진거래로 마이너스 오천만 원, 스물다섯 살 암울한 도박 인생썰, 웃다가도 조울증 마냥 정색 나오는 사연입니다. 최근에 마진거래라는 걸 알게 되어서 잠도 못 자네요. 올해 초부터 처음 시작했는데 조금씩 따기 시작해서 백만 원까지 만들었다가 다 날리고 딴 돈도 제 돈 같고 못 구해서 해서 짜잘하게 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 카뱅 비상금, 우리 비상금 사백만 원 이용해서 털렸어요. 또 이걸 메꾸려고 은행권 대출 천만 원으로 욕심부려 또 다 날리고 현금 서비스 이용해서 날리고 은행권 이천백만 원 정도에서 사천만 원 정도까지 갔다가 또 욕심에 풀벳하면서 다 날리고 남은 대출금이 총 오천 조금 넘는 것 같네요. 본전 생각 날린 돈 다시 찾아보겠다고 계속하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. 지인분에게 조금씩 빌린 건 다 갚긴 했어요. 그냥 이 상황 자체가 암울하네요. 사 대 보험 가입 육 개월째 직장 다니고 있으며 연봉 이천사백만 원 정도예요. 삼 개월이 안 지나서 회생이 안 된다는 곳도 있고 된다는 곳도 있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감이 전혀 안 잡혀요. 회생 진행하면서 투잡하려고 하는데 평일엔 회사에 알바에 생각할 시간도 없고 주말엔 알바만 하다가 간만에 술 먹을 시간이 있어 먹는데 평소엔 괜찮아, 그럴 수 있지 하다가도 술만 먹으면 도박 생각은 안 나는데 울컥하고 우울해지고 왜 이러고 사냐? 자꾸 안 좋은 생각만 들어요. 이것도 병일까요? 왜 그랬나 싶고 친구들이랑 술 먹고 떠들며 웃다가도 조울증 마냥 정색 나오고 그래요. 술만 먹으면 도박 안 했을 때가 생각이 나는지 솔직히 바카라 토토 이런 거 모릅니다. 룰도 모르고요. 페이스북 유튜버가 합법이다 라는 광고 보고 진짜 합법인가 하다가 시작한 게 문제였어요. 사 개월 만에 오천만 원 넘게 날린 게 자꾸 생각나고 후회되고 친구는 차라리 토토를 하지 그랬냐 이런 말까지 나오네요. 말 따라 지금이라도 알고 정신 차리면 되겠지 하는데 지금부터 시작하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여러모로 회사에도 연락이 갈 것 같아서 사업 이사님께 오픈했어요. 뭐라 하실 줄 알았는데 삼, 사 년만 노력하면 해결된다고 힘내라고 하시네요. 다시 뉴스도 보기 시작하고 일상을 찾아가는 중이에요. 이 와중에 자꾸 전화해서 받았는데 사이트 개선에 필요하다며 여러 가지를 물어보길래 어쩌고 저쩌고 말해줬더니 오만 포인트 지급 환전 가능하다고 하네요.
꽁돈이니 들어가서 베팅했다가 날리고 순간 제 돈 같아서 울컥했는데 심호흡 두 번 하고 로그아웃 했어요. 무섭네요. 다신 로그인도 안 해야겠어요. 지금도 늦지 않았길 바라며 단도해 보겠습니다. 내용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서 멈추고 천천히 걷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예요. 마음 굳게 먹고 단도 화이팅해요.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